대형을 잘 갖추면서 지역방어로 그걸 잘 마크하고 있습니다. 어! 그 틈을 틈타서 자, 선취점을 일단 가져갑니다. 네, 현재 저희는 자, 골든에이지. 아! 야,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세트피스에서 분명히 골이 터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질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있는 거 보고 온 것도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laughs> 어?
어, 넘어갔습니다. 아, 박지우! 자, 안쪽까지 오른발! 박지우! 야, 화곡의 박지우. 역전을 일궈냈어요, 화곡중. 저를, 자, 올라갑니다. 어! 와, 헤더가 일단 제대로 걸렸어요. 또다시 원점을 만들고 있는 도봉 위자드. 자, 중앙. 어! 자, 주심이 파울을 불었어요.
아, 또 좋은 위치.
자, 차분하게 차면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박지우. 박지우. 자, 슈팅! 십 번의 박지우! 야, 기가 막힙니다. 자, 요번에 어, 사인 한번 들어가고요. 자, 십 번의 박지우에게 연결됩니다. 숫자 많지 않아요. 박지우 단독으로 치고, 자, 슈팅! 박지우!
아,
야, 박지우! 아니, 엄지 참. 아, 경기력이 좋아지진 않지 않습니까, 코치님?
그렇죠.
그만큼 많은 훈련과, 아, 자, 슈팅! 칠 번! 김호진! 이 경기 아직 알 수 없어요. 칠 번의 김호진이가 다시 불씨를 살려봅니다.
이제 성인 레벨로 갈 수 있으면서도 컨트롤 킥이라고 하죠.
네.
많은 걸 이제
어! 야, 주심이 페널티킥을 선언했어요.
어, 페널티킥을 찍어버렸.
박성우. 자, 시간이 좀 길어지는데요. 박성우. 자, 슈팅!
아,
들어갑니다!
또 이걸 또 동점을 만들어 버리네요.
야, 진짜. 임종현. 임종현 선수 여기서 때리면 들어갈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아, 넘어갈 것 같습니다.
네. 오, 임종현. 자, 페널티 안쪽입니다.
아, 이거
어! 어! 야!
아,
누구예요? 누구예요? 십 번? 박지우? 야, 박지우가 또 해결사 역할을 하나요? 야, 화곡 중에 박지우는, 야, 말도 안 되는 진짜 일이 일어납니다.
거의 버, 버저비터네요, 이건.
얘 어떻게 하면 좋죠? 아니, 이 정도면은 얘는 청소년 대표로 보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야, 엄청난 난타전이 펼쳐지는 경기 속에, 야, 극적인 또 극적인 또 극적인 상황을 연출하면서 자, 화곡중이 이겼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중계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